자, 안녕하세요, 모껭입니다. 잘 지내셨나요 다들? 저는 어, 요즘 이벤트가 많이 있잖아요. 그래가지고 뭐 이런 거 출석 이벤트로 다 받아서 어느 정도 대박이 있을 줄 알았는데 계정이 네 개가 있는 제가 어, 특별하게 큰 이득은 없었다라는 거. 여러분들은 어느 정도 얻어가셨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요거 하나 건졌어요. 원래는 공격력이었는데 공격력보다는 명중이 더 올리기 어려울 것 같아가지고 요걸로 바꿨습니다. 원래 공격력 오짜리 있었는데 요걸로 바꿨다. 근데 뭐 특별히 변한 건 없다. 요새는 뭐 그냥 영웅유물 조금 먹어가는 정도? 어느 정도 먹었다라는 거. 최근에 제가 방송을 뭐 키지 않았지만 영웅 유물로 제가 뭐 하나 얻어간 게 있거든요. 이렇게 보시면 아마 공격력 쪽인가? 넘어짐 감소 요거, 근접 회피 요거 최근에 먹었다 라는 것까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방송을 킨 건 그냥 여러분들 인사드리고 싶어서 방송을 킨 것도 있고, 어, 제가 계정이 전설 캐릭이 세 개잖아요. 그 세 캐릭이 모두가 무스펠하임에 도착을 했어요. 그래서 워리어랑 세인트 그리고 스나이퍼 요 캐릭터들이 무스펠하임에 갔는데 잘 놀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워리어는 뭐 파괴력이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, 아, 개인적으로 지금 키우고 있는 다크 매지션? 그 친구가 너무 약해서 그 캐릭을 지우고 어차피 컬렉션 그대로니까 세인트를 하나 더 키워서 투 세인트로 가야 되나 이런 개인적인 고민도 하고 있거든요. 아, 왜냐면 힐이 어느 정도 돼야지 사냥이 좀 잘 되는 부분이라서 어, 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. 아니면 팔라딘을 키워가지고 속도를 올려주는 그런 쪽으로 좀 사용을 할까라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하고, 오늘은 제가 아이템 수집을 어, 도전을 했는데 요 이동속도 이 퍼센트를 이제 달성을 하는 부분입니다. 거래소 가보면 제가 그동안 모아놨던 거 다 끌어 모아가지고 요거 얼마 안 하거든요. 십 원짜리 막 사서 했어요. 요거 현자의 문장 오 구짜리가 띄우기 굉장히 어려운 부분인데 지금 현재 시세로도 어, 그냥 구입하기에는 조금 버거운 느낌이 있습니다. 영상을 켜서 찍으면 더 좋았을 텐데 제가 지금 거래 내역 보면 거래 내역이 말해주고 있죠. 그래서 몇 개 들었냐? 육십 개 사용했어요. 육, 육십 개. 육십 개로 오 강을 바로 스트레이트로 안 하고 이십 개씩 집어넣어서 삼 강. 삼 강을 이십 개씩 했으니까 대략적으로 몇 번 들어간 거죠? 그러니까 이십 개 녹여서 삼 뜨면 또 이 강짜리 집어넣고 삼. 그렇게 세 번 정도 하면 삼짜리가 한 열다섯 개 정도 돼요. 그거를 오짜리로 도전해보니까 운이 좋게 뜨더라고요.
사가 두 개씩은 떠도 오 갈 때 원래 다 터져도, 다 터져도 할 말이 없는데 하나씩 떠줬습니다. 그래서 어떻게 보면 럭키다, 운이 좋았다 라는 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요걸 박아 볼 건데, 요거를 박으면 자, 이동속도가 이 퍼센트가 올라가는 부분이에요. 무과금 하시는 분들은 이동속도 십 퍼센트가 올리기 어려울 거예요. 왜냐면 요거 이동속도로 올려주는 컬렉션이 웬만한 거 다 해도 지금 뭐 요거는 못하는 부분이죠. 아무래도 캐시 아이템이다 보니까 이거는 뭐 열쇠로 도전해야 되는 부분인데 이것도 두 개 두 개니까 초록색 열쇠 네 개입니다. 이건 좀 어려울 것 같고, 그래서 십 퍼센트가 졸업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이렇게 보면 제가 이동속도를 만약에 이것까지 빨면 어, 지금 총 몇 퍼센트가 나오냐면 육십칠 퍼센트가 나옵니다. 세공도 보면 제가 이동속도에 조금 욕심을 내고 있는 건데, 그리고 여기 호른이나 이런 캐시 악세에도 이동속도가 곧잘 붙거든요. 만약에 이 이동속도 작을 좀 하면 이동속도가 한 칠, 팔십 퍼센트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사 퍼센트가 세 번만 나오면 되는 건데, 어, 재사용대기 시간은 좋은 거니까 놔두고, 그래서 여기서 이 퍼센트 그러면 칠십 퍼센트, 요런 데에서 이 뭐야 사 퍼센트짜리가 한 세 개만 나와주면 팔십 퍼센트 되는 부분이거든요. 그래서 이동 속도가 진짜 빨라요. 리세마를 할 때 굉장히 좋, 좋아요 이게. 어, 특히 일 챕터 이 챕터 클리어할 때에는 몹들이 거의 한 방 두 방 컷이라서 이동속도 빠른 게 굉장히 효과가 있다, 엄청 좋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또 잠을 자야 되는 부분이니까 여기에서 팔찌 먹는, 어, 그런 식으로 할 거고, 특별히 뭐 내가 또 할 수 있는 게 있나 지금? 그리고 이제 어느 정도 여기 한 발 더 다가왔거든요. 요거 칠십짜리만 하나 더 키워가지고 전설 탈 것 한 번 더 도전해서 전설 탈 것 두 개가 될 수 있도록 한번 노력을 해볼 거고, 지금 올려야 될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. 이 세인트 같은 경우는 지금 뭐 보스 잡는 용으로 요 정도까지 올라갔다가 요 이후로는 안 하고 있는데, 상저에서 좀 비벼보려고 각인도장을 많이 사용하고 있거든요. 이 부분도 빨리 졸업을 하고 싶다는 거. 그리고 유물도 틈틈이 지금 하고 있는데 유물동전 모으기가 굉장히 어려워요. 그래서 이런 부분도 가야 될 게 되게 많으니까 이런 부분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이렇게 이속 셋 올려봤고, 지금 이제 제 개인적으로 들은 생각은 캐시를 이걸 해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 이제는 계정 네 개가 모두가 이걸 다 사면 효과가 어마어마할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. 지금 이거 보면 천삼백 다이아예요. 육천 원에 천삼백 다이아면 할 수 있는 게 되게 많아. 거래소 가보면 방어구 이런 것들이 지금 아이템이 엄청 싸졌기 때문에 지금 뭐 인기가 많이 식었다라고 하지만 저는 이제 무스펠하임에서 이제 시작이기 때문에 어, 지금의 요 칠 일 데, 칠 일, 데일리 칠 일 다이아를 사서 어느 정도 또 성장을 시켜볼까 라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하고 있습니다. 지금 길드 창을 가보면 제가 아이템을, 이게 제 일 인 길드거든요. 지금 보면 아이템을 곧잘 먹어요. 그래서 좀 준비를 해보겠다. 어? 조금 여기에 적절한 현질까지만 들어가면 게임이 굉장히 재밌어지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해보면서 오늘 영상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형님들 구독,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, 이번 주 업데이트 되는 내용 뭐 궁금하지만 어, 여러가지 이벤트 많이 해서 또 스펙 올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여러분 다음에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바이바이. 다음에 봐. 안녕.